화력을 올려야겠군. 준비됐어?
알겠습니다.
오늘 임무는 뭐죠? 제가 이기겠군요.
아, 돌격 앞으로! 각자 위치로!
자, 다 함께 나아갑시다. 가련한 자들이여, 죽음으로 참여하라.
몸 좀 풀어야겠어. 오늘 임무는 뭐죠? 한 방에 보내주지.
빛의 가호로 당신을 인도해드리죠.
여깁니다. 출동! 충성!
처리하죠.
비상! 비상!
그럼 시작합니다. 갑니다.
출동!
이 또한 여신의 안배라 믿습니다.
시작하지. 내 총을 피할 수는 없어.
아, 돌격 앞으로!
오늘 임무는 뭐죠? 길게 끌지 말고 끝내죠. 화력을 올려야겠군.
자, 다 함께 나아갑시다.
충성! 아픕니다! 아유, 그만! 아픕니다!
몸 좀 풀어야겠어. 한 방에 보내주지.
빛의 가호로 당신을 인도해드리죠. 여신이시여, 악을 물리칠 힘을 주소서.
오늘 임무는 뭐죠?
이 또한 여신의 안배라 믿습니다.
힘을 주소서.
그럼 시작합니다. 죽을 준비는 되셨습니까? 시작하지. 오늘 임무는 뭐죠? 몸 좀 풀어야겠어.
자, 다 함께 나아갑시다.
그럼 시작합니다. 질질 끌지 말고 끝내죠.